오늘은 중국 역대 최고의 역술가이자 신선급 국학 대사라 불리는 소강절 선생의 예언시인 매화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매화시는 총 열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문단부터 원문과 풀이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광대한 하늘의 문은 만고에 열려 있으니 몇 명이 돌아가고 몇 명이 왔는가. 산과 강이 좋으나 완벽하지는 않으니 황금을 믿지 않는 것은 재앙의 씨앗이다.
이 부분은 금나라의 침략을 받게 되어 송나라의 수도 카이펑이 점령당하는 것을 예언한 부분입니다. 금나라의 침략으로 인해 북송은 멸망하였고 송나라는 수도를 남쪽에 있는 임안으로 옮겨 천도하였습니다.
호산의 하룻밤 꿈과 같던 일들은 모두 사라지고 울룡이 북쪽으로 날아가는 것을 다시 보겠구나. 삼백 년의 일들이 하루 만에 끝나니 맑은 하늘 푸른 물 한탄만 나오는구나.
남쪽으로 천도한 송나라는 천이백칠십구 년에 원나라의 공격을 받아 멸망하였는데요. 두 번째 문장에서 울룡이 북쪽으로 날아가는 것은 북방에 새로운 황제의 기운이 출현할 것임을 예언한 것이라고 합니다. 송나라는 북송과 남송 시기를 합하면 약 삼백여 년이 되는데요. 당시 남송의 재상이었던 육수부는 아홉 살의 어린 황제 위왕을 업고 바다로 투신하면서 천이백칠십구 년에 송나라는 멸망하였습니다.
천지가 상극하여 근원을 헤아려 보니 갑자기 갑자를 만나고 또 원이 흥하는구나. 이팔 세월이 흐르고 하늘과 땅이 변하니 지는 꽃마저 다 보고 결국엔 말이 없다.
천이백칠십구 년에 송나라가 멸망하고 나서는 원나라가 중국을 지배하는데요. 원나라는 천삼백육십팔 년에 주원장에 의해 멸망합니다. 세 번째 문장의 이팔 세월은 팔이 두 개라는 것을 의미하고 약 팔십팔 년 동안 이어지는 원나라 시기를 예언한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엔 영웅이 베옷을 입고 나타나니 주문은 옛 황기가 아니구나. 제비가 날아오는 것은 평범한 일이나 이화가 피는 봄은 예사롭지 않다.
이 부분은 명나라 통치 시기를 예언한 것인데요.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중이 되었다가 농민군에 참가하였고 천삼백육십팔 년에 명나라 개국 황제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이화가 피는 봄은 예사롭지 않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화는 베이징을 공격하여 명나라를 멸망으로 이끈 이자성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랑캐가 말을 타고 장안으로 가니 중원의 국경을 넓히는구나. 홍수가 잠시 가라앉았다가 홍수가 다시 일어나니 청광은 마땅히 한중을 봐야 한다.
첫 두 문장에는 명나라가 멸망한 후에 청나라가 중원을 평정하고 국경을 개척하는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다음 두 문장에는 청나라 말기의 혼란스러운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홍수전 봉기와 우창봉기를 의미한다고 해요.
한해 하늘의 일백이 한강의 가을이라 초췌한 황색꽃은 늘 근심을 지니고 있다. 길한 빛의 반승기는 비밀을 다투고 금오가 일어나니 산과 바다가 멸망을 당하는구나.
천구백십일 년 신해년에 황흥이 광저우에서 봉기를 일으키고 그로 인해 백여 명이 희생되었으며 그중 많은 사람이 황하강에 묻히면서 봉기가 실패합니다. 세 번째 문장의 길한 빛은 중국 국민당의 청천백일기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반승이라는 것은 반만 상승한다는 뜻으로 국민당이 중국 내전에서 통일을 실현시키지 못할 것임을 예언한 것이라고 합니다. 좌측 원문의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금오라고 나와 있는데요. 옛날에는 태양을 금오라고 불렀다고 해요. 금오가 일어나 산과 바다가 멸망당한다는 것은 일본 침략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일같이 구름과 안개가 자욱하고 서북에 봉화가 피어오르니 애처롭다. 동쪽에서 난폭한 폭객이 오고 서쪽에서 도둑이 오는데 오랑캐까지 눈앞에 있겠구나.
이 부분에는 팔 개국 연합군의 베이징 점령 사건, 그리고 일본 침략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장인 팔 장부터는 미래에 대한 일들이 예언되어 있는데요. 성인 출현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니 시청자님들도 자세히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바둑과 같은 세계 정세는 처음으로 깨졌지만 서로 돕고 화합하는 것은 많이 어렵구나. 표범이 죽고 원숭이가 가죽을 남기니 가장 좋은 가을빛은 장안에 있다.
바둑과 같은 세계 정세는 처음으로 깨졌다는 부분은 그동안의 국가 간 침략 전쟁이 멈추기는 했지만 화합하지 못하는 현재의 모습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문장부터가 미래의 일들로 보이는데요. 표범이 죽고 원숭이가 가죽을 남긴다는 부분에서 표범과 원숭이가 어느 나라를 의미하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 사악한 무리들이 죽고 난 후에는 잠시 동안 평온한 모습입니다.
활용이 다시 일어나니 연문의 가을이라. 원벽은 조씨가 거두기 어렵구나. 일원의 기이한 꽃은 봄의 주인이 있으니 밤새도록 비바람에 근심할 필요가 없다.
첫 문장의 활용은 전쟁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오랜 시간 잠잠하던 전쟁이 다시 일어날 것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연문은 중국의 옛 연나라 지역인 허베이성 일대를 말하는 것이라는 의견도 있고 따뜻한 남쪽 지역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벽은 화씨벽이라는 보물을 의미하는데요. 화씨벽은 조나라 혜왕의 복으로 진나라의 소왕이 열다섯 개의 성과 교환하려고까지 했었던 매우 귀한 보물입니다. 원벽은 조씨가 거두기 어렵다는 문장은 귀중한 보물이 원래 주인에게로 돌아가기 어려울 것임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전쟁이 일어난 후에도 대만이 중국에 귀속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해석한다면 중국과 대만의 전쟁으로 예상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문장은 성인 출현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원의 기이한 꽃은 성인에 관한 힌트이니 시청자님들도 재미삼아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화로 천지의 봄을 헤아리니 궤를 점쳐 그전 이유를 다시 묻고 싶구나. 세상은 자연히 평화로워지니 사해가 집인데 누가 손님이고 주인이겠는가.
마지막 장에는 성인이 출현한 이후에 세상에 봄이 올 것임이 예언되어 있는데요. 만약 성인이 출현하지 않으면 세상에 재난이 계속될 것이라는 해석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소강절의 매화시 내용을 보셨는데요. 아무래도 성인 출현에 관한 부분인 아홉 번째 장의 내용에 제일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일원의 기이한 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